이번에는 뭐 선물이 좀 더 많나요?
어우, 네. <laughs> 정말 정보가 빠르신데요.
<laughs> 네.
<laughs>
가면 뭔가 있을 것 같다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잖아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선물 정말 많이 준비했고요. 저희 제가 앞서 말씀드린 강연 질문하기에 참여하시면 또 추첨을 통해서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드릴 예정이고요. 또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저희 스탬프 투어를 진행을 하는데 강연과 엑스포를 참여하시면 자연스럽게 스탬프를 모으실 수 있으세요. 이 스탬프 모으기가 진짜 쉬운데 스탬프 모으셔서 꼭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.
네.
또 마지막으로는 럭키 드로우인데요. 저희 마지막 날 마지막 강연인 클로징 기조 강연을 듣고 나면 럭키 드로우 이제 추첨을 할 예정입니다. 이제 에어팟이라든지 버즈와 같은 되게 많은 선물을 준비했어요. 꼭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와, 배려심 넘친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에어팟뿐만 아니라 버즈까지 기종에 맞춰서 이렇게 <laughs> 아, 안 갈 이유가 없네요.
그쵸, 그쵸. <laughs>
음, 가야죠, 가야죠.